일 번 x값의 범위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할 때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y값의 범위 구하라. 그러면 이거는 이거 이렇게 막 그리면 안 돼. 이게 x값의 범위가 정해졌잖아. 정해졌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값하고 y가 이일 때 값을 구해서 점을 찍어서 연결해야 돼. 이거, 이거는 이제 뭐, 뭐, 뭐 y절편이 마이너스 일 뭐 해가지고 그리면 안 돼. 이게 범위가 정해져서 그래. x의 값의 범위가. 범위 정해졌다. 그래서 뭐뭐 구해야 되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 값하고 x가 이일 때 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 저 x가 마이너스 일의 값 구해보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빼기 일이지. 그 y는 얼마냐? y는 마이너스 삼이 돼. x가 마이너스일 때. 두 번째 x가 이일 때. x가 이 집어넣어봐. 그럼 이 집어넣으면은 이 곱하기 이니까 사라고. 사 빼기 일이야. 그럼 얼마? 삼이야. y가 삼이라고. 그래서 요 두 점을 찍는 거야. 요 두 점. 두 점을 찍으니까 x가 마이너스일 때 y는 마이너스 삼. 그 마, 그 요 점이네, 요 점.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 삼. 요 점이네. 그래서 요걸 요렇게 연결하는 거야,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지. 그, 그 다음에 그래프 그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게 y 값의 범위. 그 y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y는 야, 짝 연결하면 어디냐? 삼이지, 여기는. 짝 연결하면 마이너스 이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가 돼. 그래서 y 값의 범위, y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 되는 거야. 이렇게. 요 범위 안에 있다. 요 범위 안에 y가 이렇게 있는 거지. Y가 이렇게 존재한다. 가로 이 번. 이것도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제 다 그리면 막 이렇게 그리면 안 돼. 끝까지 가면 안 된다고. 범위가 정해졌어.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x가 이일 때 끊어서 봐야 돼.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하고 x, 아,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y값을 구해서 그 범위 안에서만 해야 돼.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 그럼 일 더하기 삼이네. 그 y는 얼마냐? 사야. 그 x가 이일 때는 야, 이 집어넣어봐. 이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네. 그 y는 얼마? 일이네. 그래서 야, 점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일 때 사. 잠깐만, 요 점이네, 요 점. 두 번째, x가 이일 때 일. 여기네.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연결하면 되죠. 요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된다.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x의 범위는, x의 범위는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라고. x의 범위는 이렇게 나오는 거부터 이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나오잖아. 그 y 범위는 어떻게 나오냐? y의 범위는 여기 사부터 여기 일이 되는 거지, 일. 그러니까 일부터 사까지 되는 거야. Y의 범위는 일부터 사까지. 그래서 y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 이게 이제 y의 범위다. 이거 y 값의 범위도 써줘야 돼. Y 값의 범위도 일부터 사까지. 일부터 사까지. 그래서 이제 요 범위가 되는 거죠. 요 범위가 y 값의 범위.
가로 삼 번. 아, 이거 참 등호 빼먹었다. 등호. 아, 이거 등호 빼먹었다. 등호 넣어야지, 등호. 등호. 아, 이거 등호 안 쓰면 틀려지. 가로 삼 번. 이것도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하고 x가 이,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y값을 구해야 돼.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니까 일이네? y는 일. 그 다음에 x가 이면은 그럼 이 집어넣어봐. 이 집어넣으면은 이 더하기 이잖아. 그 y는 얼마야? 사지, 사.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일. 요 점 지나고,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 사. 일 때 요거네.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연결하면 돼. 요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된다. 연결하니까 그러면 y 값의 범위는 그 y는 여기랑 요 사이지. 그러니까 일, 일하고 일하고 사 사이에 있지. 일하고 사 사이. 그래서 y 값의 범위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도 써야 돼. y 값의 범위. 지금 문제에서 y 값의 범위 구하라고 했어. y 값의 범위. 그래프도 그려야 되고. 그래서 일부터 사까지야. 가로 사 번. 자, 이것도 구하자. 뭘 구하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값하고 x가 이일 때 값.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 값하고 x가 이일 때 y 값을 구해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이 더하기 일이네. 그 y는 얼마? 삼. 그럼 x가 이일 때는? 그럼 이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이요. 그럼 얼마? 마이너스 삼. 그럼 점 찍으면 되겠네. 점 찍어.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삼, 요 점. x가 이일 때 y는 마이너스 삼, 요 점. 그 두 개 연결해. 연결. 짠, 연결하면 되죠. 연결. 이렇게 연결해. 그러면은 그래프는 딱 요렇게만, 요 넘어가면 안 된다. 넘어가면 안 돼. 요 범위 안에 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y 범위, 그 y 범위. 그 y 범위는 여기는 얼마? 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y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잖아. 그래서 y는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답이다. 그러니까 y, 그러니까 이거 잘 봐야 돼. y 값의 범위도 쓰라고 했어. 이것도 써야 돼. 이 번. 야, 이 번은 거꾸로다. y 값의 범위를 알려줬네. 그때 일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에 x 값의 범위 구해야 돼. 그럼 이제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 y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y가 칠일 때를 구해야 돼. 그때 무슨 값? x의 값. 그러니까 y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y가 칠일 때에 음, x의 값. 아, 근데 조심해야 돼. 오, 야, 여기에 등호가 없다. 그치? 야, 여기 등호가 없어. 칠, 칠보다 작다지? 등호가 없어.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x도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 일단 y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값 구하자. 그러면은 그 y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그 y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
그럼 요 이항해. 이항하고 마이너스를 이항하고 그럼 이엑스는 이엑스는 사. 그럼 x는 이네. 아, 그래서 x가 이가 나왔네. x가 이. 그럼 두 번째 요거 y가 칠이다. y가 칠이네. 그럼 칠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 이항해. 요 이항하고 칠 이항해. 그러면 이엑스는 삼 빼기 칠이지. 마이너스 사. 그럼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아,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 그러면은 그럼 이제 나왔잖아. 요거 이제 나온 거는 이제 의미가 없고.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거 이제 좌표 평면에다가 그린다고 생각을 해봐. 그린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어, x가 이일 때 y가 마이너스 일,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가 칠, 뭐 칠. 아, 뭐 이렇게 길어. 그럼 이렇게 있으면은 그래프 그림이 이렇게 돼. 뭐냐? y가 칠보다 작다고 했지. 아, 중요하다 이거. 칠이 포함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뻥 뚫어놓고 여기는 칠 해놓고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포함이 안 돼. 이게 핵심이야. 등호가 없다고. 등호가. 등호가 없기 때문에 등호가 없기 때문에 일단 x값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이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지. 근데 요 놈은 포함하면 안 되지. 요 놈은. 요 놈도 포함하면 안 돼. 그래서 x의 범위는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야. 요게 뭐, 요게 뭐야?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됨이야. 등호 들어가면 안 돼. 봐봐. y가 칠일 때, y가 칠일 때 등호 안 들어갔어. 등호 안 들어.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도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 굉장히 중요해. 이거 이해되지? 요거. 이해가 잘 안 되면은 이거 물어봐야 된다. 물어봐야 돼. 다음 삼 번. x값의 범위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인 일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y값의 범위가 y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일 때 상수 에이비의 합 a 더하기 b값을 구하라. 그러면은 a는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a가 두 개가 나오나? 왜? 자, 그럼, 그럼 이제 보자. 오! 야, 여기 등호가, 이건 등호가 있네? 등호가 있지. 그치? 등호가 있어. 그 다음에 요거는, 아, 등호가 없네? 등호가 없어. 그러면은 등호 있는 것끼리, 등호 있는 것끼리 지나는 거야. 등호 있는 것끼리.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이라고. 그 다음에 요 놈은 등호가 없는 것끼리지. 그치? 등호가 없는 것. 따라서, 따라서, 어, x가 삼일 때 y가 이란 얘기야. 이란 얘기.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이거 알아둬야 된다, 이거.
자, 그래서 문제를 풀면은 그럼 이제 두 점을 지난 직선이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지나고 그 저거는 삼, 이를 지난 직선이네. 야, 그럼 두 점을 지난 직선이잖아. 아, 진짜 두 점을 두 점 지난 직선 한두 번 하냐. 뭐 기울기 구해, 기울기. 기울기는 x값의 증가, x값 빼기 y값, 그러니까 삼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더하기 일이 되는 거야. 삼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이 빼기 마이너스 이지. 그러면 이에서 마이너스 이 빼면 이 더하기 이가 되는 거야. 이 더하기. 그럼 뭐가 돼? 기울기가 사분의 육이니까, 아, 사분의 사구나. 사분의 사. 사분의 사니까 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일. 기울기가 일이라서 그래 우리는 y는 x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요게, 요 직선이 요 점을 지나, 요 점 지나도 상관, 둘 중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상관없다. 플러스 집어넣자. 삼, 이 집어넣자. 그럼 x에다가 삼 집어넣고, x 삼 집어넣고, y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답 나오겠지. 그럼 이는 삼 플러스 b. 그 b는 얼마? b는 마이너스 일이네. b는 마이너스 일. 따라서 직선이 식 나왔다. y는 x 마이너스, 이게 답이다. 이게 답이다. 아, 근데 뭘 구하는 거냐? a 더하기 b. a 더하기. 그러면 a는 일이네. 요게 a잖아. 그러면 a는 일이 되는 거고, 요게 b지. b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영이 돼, 영. 답 영. 영이 되는 거고. 그다음 사 번. 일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에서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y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칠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다 할 때 상수 에이비의 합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 오! 야, 이거는, 이거는 등호가 없네. 등호가 없어. 그러면 등호 없는 것끼리 집어넣으면 나온다고. 등호 없는 것끼리. 그 다음에 요 놈은 어? 등호가 있네. 등호가 있네. 그러면은 등호가 있는 것끼리 집어넣으면 나오겠지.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이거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그 뭘, 뭐가 지난다는 얘기야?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가 칠이고, 그 다음에 x가 오일 때 y가 마이너스 칠이란 얘기야. 이거 구한, 이거 구하란 얘기야, 이거. 이거. 야, 구하면, 그럼, 야, 그럼 두 점을 지난 직선 아니냐. 그럼 요 일차 함수식 나오겠네. 두 점을 지난 직선. 근데 이제, 아, 야, 조금 더 좀, 야, 그럼 만일에 이렇게 된다. 야, 만일에, 만일에 시험에 이렇게 났다, 이렇게. 아, 이렇게. 지금 이 같은 경우는 하나는 등호는 넣었고 하나는 등호를 뺐기 때문에 뭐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는지 알 수 있어. 근데 만일에 그냥 이렇게 나왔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나오면은. 야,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렇게 나오면 순서대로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은 칠 나와야 되고, 오 집어넣으면은 칠 나와야 되냐? 아, 마이너스 칠, 칠 이렇게 나와. 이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막 넣으면 안 돼. 어떻게, 그때는 뭘 봐야 되냐면은, A의 부호를 보고 푸는 거야. A의 부호. 요 기울기 부호. 그러니까 만일에 기울기가 양수다. 기울기가 영보다 크면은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하거든. 그러니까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 만일에. 기울기 영보다 크다. 아, 기울기 영보다 큰 걸 이쪽에다 당겨서 쓰자. 만일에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면은 크다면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칠 나오고 오 집어넣으면은 칠 나오는 게 나, 맞아. 왜냐? x가 증가하면은 y도 증가하는 거거든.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만일에 만일에 어떻게 나오냐? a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냐? 기울기가. 기울기가 영보다 작아버리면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y가 칠이 돼. x가 오일 때는 y가 마이너스 칠이 돼. 왜냐면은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해야 되거든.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a가 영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y가 큰 게 나오는 거고 x가 오 집어넣으면 y는 작은 게 나오는 거야. 사실 요거 보고도 풀 수 있는 거지. 요거 알아둬야 된다. 알아둬야 돼. 아무튼 요 이제 두 점을 지나 이렇게. 그럼 이제 두 점을 지난 직선에 식 구할 수 있잖아. 기울기 보자. 기울기. 기울기. X 증가량. 그러면 오 빼기 마이너스 이지. 그럼 오 더하기 이가 되네. 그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칠 빼기 칠이네. 그래서 분모는 칠이 되고 분자는 마이너스 십사가 돼. 그 기울기 얼마? 그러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나오잖아. 마이너스. 그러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라고 쓰고, 그 다음에 요 직선이 뭐 요 점하고 요 점 하나 지나니까 어, 아 이거 이거 집어넣자. 이거 오하고 마이너스 칠. 그럼 x에다가 오, y에다 마이너스 칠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니까 마이너스 십 플러스 b네. 그럼 b는 얼마? b는 삼이네. 삼. 삼. 아, 그래서 b는 삼이 된다. 삼. 따라서 그럼 a는 마이너스, 아, 에이비냐? 아, 이것도 에이비구나. a는 마이너스 이, b는 삼이네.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이, b는 삼. 두 개 더하면 일이다. 일. 답 일이 된다. 그래서 심하게 하자.